자, 아까 얘기한 거 한 번 더 얘기할게요. 지금 우리가 6챕터, 그다음에 7, 8, 9개, 그 9개 지문을 다음 주에 해보고 그 다음 주에 한번 9개 지문 테스트 다시 할게요. 그리고 내일은 목요일 날은 수업 안 하고 또 연습이 있어갖고 아까 얘기했듯이 금요일 날 저녁 때 현대시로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한 거 기억이 잘 안 나죠? 근데 지난번에 이제 오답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많이 좀 어려워하는 부분인 것 같아서. 자, 그럼 먼저 여러분이 지문을 다 읽었을까 모르겠네. 읽었다고 생각하고 보겠습니다. 내용일치 문제죠. 1번 내용일치 문제. 자, 내용일치 문제 답 몇 번이었죠? 답 몇 번? 3번이었죠? 자, 요거는 <clears throat> 보면 그 여러 문장 중에서 유의문이나 또 중의문 등은 정확한 의사 전달을 방해할 수 있는 여지를 동의문이나 반의문에 비해 많죠. 따라서 3번에 유의문, 중의문 등은 잘못 쓰면 정확한 표현이 되기 어렵다. 맞죠? 그죠? 그러니까 중복돼서 얘기하면 안 되죠. 뭐 예를 들어서 눈 봐라, 눈 봐. 눈, 어떤 사람의 눈을 얘기하는 거지, 밖에 내린 눈을 얘기하는 건지, 그런 중의문은 그런 우려가 있죠. 1번에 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2번. <clears throat> 자, 보기에 대한 설명을 적절치 않은 것은, 자, 보기 보면 이제 문법에 대한 건데 여러분들이 많이 틀렸는데 한번 보면 답은 2번이었죠. 자, 나의 기억은 뭐죠? 철수는 옷을 입었다. 아, 자, 나의 기억은 능동이죠. 능동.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적으로 한 거, 그죠? 한 거를 능동이라 그래요. 능동. 당한 거를 피동이라 그러죠. 자, 그래서 나의 기억은 능동이죠. 철수는 옷을 입었다. 그 다음에 나의 니은은 자, 주동이에요. 엄마는 철수의 옷을 입혔다. 엄마가 자기가 입은 게 아니고 철수에게 옷을 입힌 거니까 주동이에요. 그러니까 사동과 대응돼요. 그러니까 당한 건 또 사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주동, 사동, 능동, 피동. 자, 이거 문법. 한번 정리해야 돼요. 지금은 이제 시간 없게 정리 안 하고 정리만 이렇게 문제만 풀게요. 한번 정리해 줄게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나의 기억은 그래서 스스로 입은 것이고 나의 니은 다른 사람 시켜서 입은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의미가 유사하지 않죠. 그래서 틀린 것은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네. 3번.
기역과 관련하여 보기의 문장을 이해한 것 중에 적절치 않은 것은, 자, 기역의 앞에 셋째는 국어의 특이한 형상으로 부정표현으로 인해 중의성이 생기는 경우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이 부분은 나는 어제 공원에서 그녀를 만나지 않았다. 틀린 걸 찾는 거죠. 답은 5번이죠. 여기서 기역은 부정표현이 뒤따라옴으로써 중의성이 생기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그죠? 기역은 보기가 그런 경우이죠. 나는 어제 공원에서 그녀를 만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자, 문장은 않았다로 인해서 중의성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제 만약 나는 어제 공원에 갔다라는 사실을 제시하면 나는 어제 공원은 나 어제 공원은 중의성은 해소돼요. 그죠? 그런데 그녀 만나다는 중의성 해소되지 않죠. 즉 그녀가 아닌 다른 사람을 만나다가 아닌 또 멀리서 보다라는 의미도 지닐 수 있죠. 그러니까 그녀를 만나지는 않고 그녀를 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여전히 중의성이 남는 거죠. 그래서 나는 어제 공원에서 공원에 간 거는 사실이야. 그러나 그녀를 만나고 그녀를 볼 수도 있고 그녀 말고 다른 사람을 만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여전히 중의성을 가지고 있다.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좀 어렵죠? 네. 아, 이게 이제 이게 중학교 2학년에 이게 저기 문법 표현이 나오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충실히 공부를 했더라도 뭐 여전히 오래된 거라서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풀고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를 읽고 보인 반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clears throat> A. 그죠? 우리 중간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이죠. A. 자, A는 답은 3번인데 문장의 전제와 함의에 관한 내용. 그러니까 문장의 전제와 함의. 전제는 뭐예요? 발화된 문장 안에 어떤 다른 정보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죠? 전제는 어떤 문장 안에 뭔가 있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극단적으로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자, 너희 어머니 계시니? 이랬을 때 너 어머니가 살아 계시니? 또는 너희 어머니가 집에 계시니? 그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배경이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배경을 전제하기 때문에 분명히 전제라는 것은 발화된 문장 안에 다른 정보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문제가 들어있는 어떤 주문장을 부정해서 표현한다고 해도 그것과 관계가 없이 실제 있었던 사실 정보를 전제로 깔려 있었다면 전제는 변함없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3번이다. 지금 이거 해설해도 이게 뭔 말인지 잘 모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 그래서 이제 이런 문법 문제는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다. 예, 그거는 나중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예술 지문인데 예술 지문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죠. 넘겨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다 이제 지문을 읽었다 생각하고 이 글의 노래 속에 심에 대한 설명 적절치 않은 것은 추론 문제죠. 답은 3번이었죠. 그러니까 음악에 있어서 심의 문제가 몇몇 사람들에 의해 부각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하여 음악을 이루는 소리보다 더 중요하다거나 덜 중요하다고 판단할 수는 없죠. 그래서 다만 자연스럽게 존재하며 드러내지 않았던 것이 기호화되어서 어떤 결과로 주목받게 되었다는 의미 정도로 보는 것이 적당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다. 이거 한 2주 돼서 <coughs> 여러분이 한번 안 보면 이게 뭔 말인지 몰라요. 다음 주 이거 전제 한번 다시 테스트할 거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coughs> 기억의 의미로 적절한 것은 기억이 바라는 바대로였다. 뭐죠? 네, 답은 1번. 관객들이 음악에 있어서 악기의 소리뿐 아니라 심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것을 얘기하죠. 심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거. 그래서 그 1번에 이제 KG가 4분 33초 하는 음악 행위를 통해 <coughs> 미안해요. <coughs> 관객들에게 전달하려 했던 것은 음악은 단지 소리를 내는 행위가 아니라 심의 의미와 가치도 가지고 있는 예술이라는 점이죠. 그래서 이를 매우 극단적인 방법으로 충격적으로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니은. 니은에 나타난 결과를 적절치 않은 것은 새로운 소통 방법이죠. 자, 이 부분도 답은 4번이 4번. 그죠? 자, 음들이 보여지는 기호가 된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그 기호를 보고 음의 높이나 길이 등에 대한 객관적 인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호가 사용된 음악을 이해하기 쉽고 음의 흐름에 대한 명료하게 인식할 수 있고 그 악보를 보는 사람들이 의사 교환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해 주죠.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때 답은 새로운 발상의 창조성이라고 볼 수는 없죠. 답은 4번. 그 다음에 8번. A와 B의 관계. 자, A와 B의 합치면 뭐예요? 음악이라는 하나의 작품이 됐죠. A와 B는 서로 대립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지만 하나의 전체를 이루는 부분으로서의 역할과 위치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와 가장 유사한 것은 3번이죠. 우리 학생들은 모두 35명인데 남학생 20명, 여학생 15명. 남녀 합치니까 한 반이 되는 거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글에 제시된 세 인물의 업적을 <clears throat> 보기 관련지 이해할 때 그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답은 4번이죠. 자, 이 글에서 음악에 있어서 늘상 있었지만 그 존재 가치와 의의가 <clears throat> 9번. 자, 9번. 자, 그 존재 가치의 의의가 깨닫지 못하고 지내왔던 쉼이라든지 음의 높낮이, 쉼의 길이 등을 부각해서 그 의미를 느끼게 한 세 사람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죠. 보기에서도 사물의 존재의 의의에 대한 인식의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둘 사이의 공통점은 이름을 붙인다는 것의 중요성을 초점을 맞춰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다. 네. 자, 기침이 나서 좀 목이 아픈 걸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마지막, 자, 요거는 인문 10번. 자, 내용일치 문제는 답은 1번이었죠. 1번. 그래서 <clears throat> 글쓰는 헤로도토스가 역사학의 발전에 끼친 업적을 중심으로 제시하고 있고 그리스 문화의 중요한 축을 이루는 역사학적 발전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 마지막 문단에, 그죠? 마지막 문단에 보면 이제 헤로도토스가 산문 쓰기에 대해 서술하고 있죠. 역사가인 헤로도토스는 헤로도토스 등 역사가의 가들이 산문을 발명했다고 밝히고 있으나 철학으로부터 영향을 관계는 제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1번은 적절치 않다. 11번. 이 글을 내용을 고려할 때 헤로도토스가 보기를 읽고 할 수 있는 말 적절한 것은 뭐죠? 자, 보기는 그리스 신화의 일부분이에요. <clears throat> 지문을 통해 헤로도토스가 신화와 차별되는 입장에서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3과 같이 세 번째, 이상화된 존재와 세계에 대해 다루는 신화의 한계성을 지적하고 그가 추구했던 인간 세계 흐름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초점을 맞추는 것으로 볼 수 있죠. 답은 그래서 3번이 되겠다. 12번. 자, 보기를 참조할 때 바람직한 역사의 방향으로 적절한 것은 <clears throat> 김광규 묘비명이에요. 자, 답은 2번이죠. 보기의 화자는 역사가 추악한 현실마저 아름답게 미화시키는 상황을 보면서 역사의 부질없음을 통감하고 있죠. 화자는 올바른 역사란 있는 그대로 현실을 전하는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지문에서 헤로도토스가 제시한 역사는 현실 속에서 생생한 인간 경험을 연구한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들로 종합할 때 2가 가장 적절하다. 그죠? 네. 기역과 니은의 본질적 차이. 자, 기역의 앞에서는 뭐예요? 13번에 앞에서는 개인의 직관적 경험을 통해 스스로 조사하고 연구한다는 내용이 제시되어 있고, 니은은 앞에서 공동체 전체가 익명성과 권위에 의존한다는 내용이 제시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기역과 니은의 핵심적인 차이는 뭐예요? 개인 중시와 공동체 중시 있죠. 그래서 또 다른 차이는 기역이 현재 중심이고 니은은 과거 중심이라고 될 수 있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다. 네. 14번의 문맥적 의미 쉽죠? 3번입니다. 디귿의 지문에 말하는 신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죠. 즉 인간과 대비는 존재는 절대적인 존재, 하나님을 달리 말할 수 있죠. 그래서 3은 하늘은 역시 인간의 운명 결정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유사 문맥적 의미로 볼 수 없다. 그래서 3번이 되겠다. 자, 여러분 뭐 너무 오랜만에 봐서 뭔 소리인지 모를 거예요. 그러나 이거 다시 한번 테스트 할 거니까 복습을 반드시 해두시고 다음에 요 다음에 이제 쭉 문제 한번 풀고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그 금요일 날 현대시 지난번에 어디까지 했지? 금요일 날 <clears throat> 현대시 문제 내가 내일 올려드릴게요. 예, 여기 써놔야 되겠다. 현대시 문제 올려둘 테니까 목요일 여러분 풀어놓으세요. 그래서 금요일 날 저녁 9시에 다시 이렇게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질문 없죠? 네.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